네, 지금 <laughs> 다 인사말 남겨주시고 또 잘 들린다고도 남겨주고 계십니다. 네. 그리고 또 카메라 오픈이 가능하신 분들은 중간중간 그래도 얼굴 한 번씩 보여주시면 또 저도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가끔 얼굴 한 번씩 빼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 저희 NCS 문제풀이 들어가기 전에 이런 필기 전략에 관련돼서 여러분들과 함께 일단 첫 시간 보내보려고 하는데, 제가 시작 전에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좀 궁금한 부분이 있어서 먼저 질문 드려보고 어떤 식으로 오늘 강의를 진행을 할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로 제가 궁금한 부분은 공기업에 관련돼서 공기업이나 혹은 공공기관에 관련돼서 나는 잘 알고 있다 하시는 분들. 왜냐하면 대부분 저희가 공기업이나 공공기관에 이제 지원한다라고 생각하시면서도 실제로 공공기관이나 공기업에 대해서 아직까지 이렇게 정확하게 뭔가 찾아보거나 잘 모르고 일단 NCS를 무조건 해야 된다 하니까 또 이런 강의를 참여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사실 저희가 공기업이나 공공기관에 대한 이해가 좀 부족한 상태에서 그냥 문제풀이만 한다고 해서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취업을 하는 데 있어서는 필기 전형은 일단 우리가 서류가 붙어야 또 필기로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고, 또 지원을 할 때 어떤 식으로 해야 또 필기에도 조금 전략이 가능한지, 네, 요런 부분들 같이 한번 얘기 나눠보려고 하는데, 혹시 공기업이나 공공기관에 관련돼서 그래도 잘 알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예라고 남겨주시고요. 사실 저는 하나도 모릅니다. 뭐 이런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이런 분들은 아니요라고 먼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기업이나 공공기관에 대해서 나는 그래도 잘 알고 있는 편이다 라고 하시면 예, 아닌 분들은 아니요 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거의 예, 아니요가 비슷한 비율이긴 한데 아니요가 조금 더 많으신 것 같기는 합니다. 네, 일단 아니요가 조금 더 높으신 것 같아요. 한 6대 4 정도인 것 같기는 한데, 그렇다면 이 공공기관하고 공기업에 관련돼서 간략하게 먼저 설명드리고, 그다음 필기 전략으로 넘어가면서 또 여러분들 우리 추후에 이어서 문제풀이 또 진행되잖아요. 내일부터. 네, 그래서 그것과 관련돼서 같이 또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공기업과 공공기관에 관련돼서 여러분들이 뭐 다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은 아니에요. 근데 적어도 내가 지원을 하려고 할 때 전략이 필요하잖아요. 요즘은 특히나 이제 취업 트렌드적인 부분에서 봤을 때 쉽지만은 않은데 사실 이 얘기도 저는 해드리고 싶긴 합니다. 우리 항상 취업 시장이 좋습니다. 뭐 취업에 지금 전망이 좋습니다. 이렇게 얘기 들은 적은 사실 한 번도 없는 것 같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늘 지금 취업 시장은 힘들었어요. 늘 힘들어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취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그런 부분에서 좀 뭐 빨리 하시는 분들, 좀 시간이 걸리시는 분들 다양하게 있는 편인 거지 뭐 취업 시장이 어려워졌다고 해서 아예 취업이 없는 거는 아닌 거잖아요. 채용 자체가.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관련돼서도 좀 막연하게 아 요즘 너무 안 좋대 이러시면서 또 이런 분들도 계시잖아요. 취업을 하려고 했다가 나 그냥 대학원 가야겠다, 뭐 진학을 해야겠다, 진로에 대해서 갑자기 변경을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사실 늘 힘들었고 네, 늘 비슷하기 때문에 일단 그런 부분에서 너무 미리 제약을 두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우선 말씀을 드립니다. 네, 제 이름은 최윤지 강사이고요. 현재 하고 있는 일들은 티칭 코칭 매칭의 대표이자 또 취업에 관련된 전반적인 서류부터 면접까지 코칭을 진행을 하고 있는 강사입니다. 일단 공공기관에 관련돼서 먼저 그럼 여러분들한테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려보려고 하는데 여기서 그렇다면 우리 또 잘 알고 계신 분들도 계셨으니까 우리 23년 기준으로 우리나라의 공공기관은 지정된 공공기관이 있습니다. 일단 국가에서 지정한 공공기관. 과연 몇 개일까요? 네, 채팅방에 한번 남겨볼까요? 23년도 기준으로 공기업 아닙니다, 여러분. 공공기관. 몇 개로 지정이 되어 있을까요? 네, 지금 일단 채팅방 굉장히 조용합니다, <laughs> 여러분. 정확하게 만약에 모르신다, 뭐 딱 몇 개인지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러면 대략 몇 개인지 남겨주셔도 돼요. 들어본 기억으로 대략 그때 뭐 이 정도였던 것 같은데 이런 분들이 계시다면 그렇게 답변 주셔도 되는데 네, 일단 채팅방 조용합니다, 여러분. 네. <laughs> 네, 300개가 넘는다고 들었다. 일단 요렇게 또 해주셨네요. 네, 일단 뭐 제가 질문하는 부분에 관련돼서는 여러분 최대한 편하게 그냥 답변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23년도 기준으로는 347개가 있어요. 작년 기준으로 350개. 300개가 넘는다라는 거에 대해서 일단 기억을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네요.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도 또 뭐가 있냐면 개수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된다라기보다는 생각보다 이런 분들 계시거든요. 347개? 별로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도 많이 얘기하시거든요. 그래서 물론 맞습니다. 일단 공공기관으로 지금 지정이 되어 있는 곳은 347개고 또 심지어 그 중에서 공기업은 36개에서 32개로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4개의 항만공사가 빠졌습니다. 그래서 울산, 여수광양, 인천, 부산 이렇게 4개의 항만공사가 빠지면서 공기업의 개수가 32개로 줄어들게 됐는데 사실 이제 이렇게 뭐 지정이 해제가 됐다고 해서 없어지는 곳도 물론 있어요. 없어지는 것도 있지만 지금처럼 그냥 변경이 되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 공기업에서 그냥 기타 공공기관으로 바뀌게 된 거죠. 그래서 보게 되면 기타 공공기관은 220개에서 무려 40개가 늘어서 260개가 됐죠. 그래서 보게 되면 신규로 지정된 특허기술진흥원 그리고 지정이 반대로 또 해제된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보면 카이스트나 유니스트 이런 식으로 빠진 것도 있고 준정부 기관은 거의 절반 정도 줄어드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 네, 그래서 지금 독립기념관 등 무려 39개의 기관이 준정부 기관에서 기타 공공기관으로 넘어가게 됐어요. 그래서 사실은 저는 이제 이런 생각이 들어요. 22년 기준으로 한 130개 정도가 그래도 공기업과 준정부 기관에 있었는데 23년 기준으로 넘어오게 되면 그 기관의 개수가 한 60개 정도 줄어들었죠. 그래서 87개의 기관이 공기업과 준정부 기관이 되었어요. 이게 매년 바뀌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3개 기관이 감소한 건 맞지만 이렇게 변경이 되거나 혹은 또 이렇게 변경이 됐다고 하지만 또 새로 생기는 그런 기관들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포인트. 저는 만약에 이제 이러신 분들도 계셔요. 내가 지금 당장 취업을 해야 되는 4학년이 아니라 예를 들어 2학년, 3학년, 뭐 1, 2, 3학년 정도라고 했을 때는 이런 것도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신규로 지정되는 기관은 앞으로 어떻게 되냐면 일자리가 창출될 확률이 높아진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별 생각이 없었다, 어디를 가야겠다 이렇게 딱 특정된 게 아니었다라고 한다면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신규로 지정되는 곳에 목표를 좀 두는 것도 나쁘지 않다. 왜냐하면 신규로 지정이 됐다라는 건 어떤 의미예요, 여러분? 바로 이런 기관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만들어진 거죠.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진 기관에는 사람도 필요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그래도 한 번쯤 눈여겨보면서 지금은 이제 한 개 기관만 이렇게 신규로 지정이 됐지만 이게 매년 바뀌는 추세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을 한번 찾아보시고 또 한 가지 여러분들이 자소서나 면접에서 활용할 수 있게끔 이 지정되어 있는 기관에 관련된 정보들은 주무부처부터 한번 여러분들이 살펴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지금 우리 이번에 새로 생긴 한국특허기술진흥원에 관련돼서 준비를 해보려고 한다면 이 기관을 운영하는, 원래는 부처가 따로 있죠. 그래서 특허청에서 바로 이 기관을 운영하게 되는데, 그렇다면 나는 특허청 자료부터 한번 좀 찾아보라는 거죠. 그래야만 여기에서 지원 동기나 혹은 여러분들이 어떤 부분을 조금 더 준비하고 스펙적으로 또 어떤 부분을 강조해야 되는지도 주무부처의 정보들 그리고 기관에 따른 정보들을 통해서 활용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필기 전형에 관련돼서 이런 얘기를 또 하는 이유는 바로 서류 전형에서 심사를 보거나 혹은 적격 부적격으로 넘어와서 필기로 넘어오게 됐을 때 전략이 바뀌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혹시 들으면서 질문이 생기거나 궁금한 부분 있으시면 말씀 주시면 될 것 같고, 앞으로 우리가 그래서 이 중앙공기업이라고 얘기하는 300 지금 47개에 관련된 기관들은 바로 이 알리오라는 사이트에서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는 거고요. 한 가지 더. 자, 지방공공기관 들어보셨을까요? 지방공공기관도 있습니다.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던 공공기관, 국가에서 지정을 했던 347개의 공공기관은 이 중앙공기업에 해당하는 기관들이 되는 거고요. 지방공공기관 또 따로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게 되면 지방공기업법에 따라서 지역 주민의 복리 증진, 지역경제 발전을 위해서 설립한 기관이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이 기관들은 바로 이 클린아이 잡 플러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지방공공기관 좀 처음 들어본다 혹은 들어본 적은 있는데 도대체 무슨 차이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일단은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여기 중간에 하늘색으로 별표 지금 별 모양으로 되어 있는 요 각주 부분을 보게 되면 수도사업, 그 다음 궤도사업, 도시철도라고 얘기하는 궤도사업, 자동차 운송사업, 지방도로사업, 주택사업, 토지개발사업들을 운영하는 기관이에요. 근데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여러분. 지금 이제 저는 서울에 있는데 만약에 서울에 어떤 구에서 이런 일을 해야 된다. 그러면 이걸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게 아니라 이 구 내에 있는 기관에서 이런 것들을 운영하게 되겠죠. 그럼 지금 여러분들이 다니고 있는 학교, 자, 충남대학교 근처에 거기에도 무슨 땡땡구가 있겠죠.